와, 멋지다. 잠깐만, 정말 열애 팬이에요. 우리 한마디 해주세요.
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이렇게 멀리까지 와주시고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잠깐만, 우리 마마무한테 하고 싶은 얘기가 있을 거예요. 한번 해주세요. 얘기.
딸이 너무 좋아해가지고요.
아.
CD를 제가 다 사고 그다음에 이번에 것까지 전부 다 구매는 제가 했는데 제가 지금은 더 좋아해요.
맨 처음에는 그냥 딸 때문에 이렇게 같이 어울려서 그렇게 했었는데 지금은 더 좋아하게 됐다.
네, 딸이랑 같이 왔어요.
그게 진정한 팬이죠. 다시 한번 박수 한번 주시고요.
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따님한테 고마워해야 될 것 같아요.
그래요. 이렇게 팬이 하나 둘 이렇게 생기는 거 보면 어때요, 느낌이?
고마워요. 아, 되게 그냥 되게 너무 좋아요.
그쵸.
진짜. 네, 너무 저희를 좋아해 주시니까.
또 CD가 이제 더 많이 팔리니까 저 엄마도 사주고 다 사니까 다시 한번 <laughs> 예, 계속 사주시고요.
아,
2집, 3집 계속 사주시고. 자, 다음 사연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근데 차를 팔았다 했잖아요.
예.
결님이신데요. 어디 계시죠? 어디 계시죠?
저기 계시네요.
안녕하세요.
자, 일어서 주세요.
그 친구분이랑 가깝게 계시네요.
일어서 주세요.
<laughs> 혹시 같은 친구세요?
둘 다 범죄자.
아, 맞아요. 둘 다 장난 아니야. 둘 다 좀 놀았구나.
눈치를 보는 게 뭐 훔친 것 같았어요.
아, 이게 엄마 카드로 460만 원 긁어봤다. 미친 거죠. <laughs>
역시 끼는 끼리 논다.
아, 뭐 사시느라고 460만 원을. 차 사주신 거 아니에요, 저 차. 아니요, 차 4대 사신 거.
저걸로.
며칠 만에 사신
근데 어머님이 보통 카드 긁으면 문자로 오잖아요. 그걸 안 끊으셨다는 거는 어머님도 걱정이 되시니까.
그러네요. 아니, 어머니가 알고 계시지 않았을까요?
아이 뭐 청산은 다 나중에 했어요. 이렇게 맞는 걸로 다.
정산을 했다, 몸빵을 했다.
저 궁금한 게 있는데 며칠 만에 쓰신 거예요?
일주일 정도?
아, 대단하다.
올?
저 저도 궁금한 거 있어요.
제가
몇 대 맞으셨어요?
480대는 맞아요.
200대요?
2시간.
2시간.
아, 2시간.
2시간. 그러면 지금 다시 한번 480만 원 긁고 2시간 맞을래? 안 그러면은 어떻게 할래?
조용히 살겠습니다.
조용히.
정신 차리시네요.
어쨌든 박수 한번 주세요. 예, 정신 차리셨습니다.
아, 파이팅.
자, 이렇게 한 분 한 분 사연을 들어봤어요. 자, 이 중에서 왕중왕을 뽑도록 하겠습니다. 왕중왕에게는 저희가 굉장히 많은 선물로 이렇게 드리는데, 오크의 베스트셀러 촉탁기와 증 애니띵의 신제품 보온 기능이 가미된 웰빙 디톡스 보틀을 선물로 드립니다. 그러면은 저희가.